디모데후서 일 장 육 절로 칠 절의 말씀을 주셨어요. 세상이 발전되면서 습득해야 할 지식도 많아졌어요. 소위 지식의 총량이 많아진 겁니다. 인류 사회의 발전과 지식의 습득 여부가 비례적으로 간다는 얘기죠. 그 지식을 많이 습득하면 소위 성공에 가깝게 되고, 그러다 보면 대체적으로 교만에 이르게 되죠. 또 반대로 지식의 습득 여부가 부족하게 되면 하위 계층에 머무르게 되고 대체적으로 도태되죠. 이게 전부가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만 보편적으로 그러하다 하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현 세상에 어떤 지식을 아느냐, 어떤 분야의 지식을 아느냐, 얼마만큼 아느냐에 따라서 전문 분야로 나눠지기도 하고요. 그 전문 분야에서도 상위계층과 중위계층과 하위계층으로 나누어지기도 해요. 이거는요, 어느 조직에나 다 있습니다. 우리 신학 쪽을 한번 볼까요? 신학 쪽에서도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은 신학 박사 학위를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의 신학 발언에 대해서는 함부로 말을 못해요. 그 다음에 그냥 대학원까지 졸업하면 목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대학만 졸업을 하면 그냥 전도사로 머물러 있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곳이나 마찬가지가 아니겠어요? 똑같이 법대를 졸업을 했는데 사시에 합격을 하면은 뭐 변호사가 되든 검사가 되든 판사가 되든 하는 것이고, 공부는 했고 지식은 가지고 있는데 패스에 통과하지 못하게 되면 뭐 사무장 이렇게 머무르게 되고, 보통 그렇지 않습니까? 열심히 공부해서 고급 뭐 일 급, 삼 급, 오 급, 칠 급 공무원 가고 못하면 구 급 공무원으로 머물러 있고, 어느 조직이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의 지식에 따라서 나누어지는 이 계층을 보면 너무나 극명하게 나타난다. 상위와 하위 계층이 너무 극명하게 나타나고 비례적으로 교만과 또 도태되고 위축되는 것이 너무나 극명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참 좋아 보이진 않는다 하는 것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무엇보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창세로부터 하나님의 정하신 그 마지막 그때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늘 습득해야 하는 것이 있죠. 제가 무엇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인지는 아시겠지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이것은 쌓이면 쌓일수록 사람이 겸손해져요. 왜? 여러분 그거 분명히 아셔야 되는데, 내가 내 입에서 믿음을 논하기 전에 먼저 결론 지어야 할 것이 있어요. 내가 복음을 영화롭게 하기를 원한다라고 결단하기 전에 먼저 결론 짓고 나아가야 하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 나는 어떤 사람이다라고 하는 결론을 내가 내려야 되는 거예요.
나는 연약한 존재밖에 안 돼 라고 하는 결론이 나 있는 상태에서 선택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얘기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쌓이면 쌓일수록 그 선택은 빨라지고 결론은 빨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더욱더 그 인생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인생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세상의 지식이 쌓이면 교만해지고 소위 성공에 가까워지고 보편적으로 그렇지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쌓이면 쌓일수록 그는 스스로 낮아지고 자기 부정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오직 예수의 이름만 높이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이 세상 지식에 대해서 비례계층에 속하면 권력과 명예와 재물이 수반이 되죠. 반대로 이 반비례계층에 속하게 되면 반대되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양쪽 모두가 예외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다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서는요, 사회 계층의 보편적인 구분 현상을 지식의 기준으로 나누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양한 지식을 습득하지 못해서 도태가 되고 또 습득해서 앞서 나가는 이러한 현상을 누가 만들어가는가? 사람들 스스로가 만들어가요. 그렇게 분위기를 사람들 스스로가 조장해 나가고 그러한 결론을 사람들 스스로가 만들어내고 만들어낸 그들 가운데서 사람들 스스로가 도태가 되고 참 아이러니한 것이 없을 수가 없죠. 그렇게 바쁘게도 살아가는 사이에 그들은 사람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점차 잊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거기에 푹 매몰되기 시작하죠. 그래서 나타나는 것이 완악함과 강팍함, 패역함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얼마 전에 저희 어머니께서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요즘 갈수록 세상이 왜 이렇게 완악해지냐. 그게 보이는 거죠. 눈이 밝아져서 자신의 벗은 모습을 보게 된 창세기 속 에덴 동산의 아담. 하나님이 부르시면 기쁘게 정말 집에서 키우는 예쁜 강아지가 막 꼬리 흔들고 나아가듯이 뛰쳐나갔던 그 아담이 하나님이 부르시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질 않네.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니까 아담 하는 이야기가 내가 벗은 줄 알고 부끄러워 숨었나이다. 두려워 숨었나이다 라고 답변을 해요. 하나님을 향한 인간으로서의 첫 두려움은 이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그 두려움의 단초가 바로 불순종이었죠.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인간이 가지는 자유는요, 하나님께 순종할 때 주어진다는 사실이에요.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조직 간의 상하 관계에서도요, 상사가 시키면은 밑에 있는 직원은 네 하고 순종을 해야 돼요. 물론 반대 의견을 제시할 수도 있지만 합당한 근거가 있는 상태에서 해야 되겠죠. 어쨌든 순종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사람에게 나타난 첫 두려움의 시작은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에서 시작됐다라고 하는 사실. 그 불순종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너무나 많다 보니까 완악해진 거죠. 나 스스로도 무디어진 거예요. 그래서 두려움이 두려움인지조차 깨닫지 못하고 죄가 죄인지조차 깨닫지 못하고 그냥 그렇게 죄 가운데 살면서 내가 곧 죄가 되고 죄가 곧 내가 돼서 죄에 그냥 딱지가 다닥다닥 붙은 채 살아가게 되는 거죠.
두려워서 숨었다 하는 아담의 이 대답은요, 제 아무리 잘난 사람이라도 지음받은 피조물에 불과하다. 이것을 나타내는 것이고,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존재다 하는 사실을 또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인생은 나뭇잎만한 돛단배, 이런 조각배를 타고요, 망망대해를 노를 저어가는 것과 같아요. 언제 뒤집어질지 모릅니다. 어떤 파도가 다가올지 전혀 예측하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코앞에 다가왔을 때는 이미 늦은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인생은 고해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예고 없이 찾아오는 이런 파도의 두려움을 우리가 없애기 위해서 두려움을 감출 수 있는 무엇인가를 자꾸만 만들어내요. 그리고 거기에서 도태되면 뒤처진다는 사실로 인해서 또 두려워집니다. 이것이 두려움의 삼겹줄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순된 모습이죠. 네, 어느 사회에서나 어느 나라에서나 다 있습니다. 어린아이들 사이에서도 있고요. 청년들 사이에서도 있고 대학생들 사이에서도 있고 직장인들 사이에서 성도 간에도 그런 게 있어요. 교회 안에도 그런 게 있습니다. 모세의 죽음 이후에 이스라엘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의 마음에 두려움이 가득했죠. 그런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전제가 깔리잖아요. 내가 창조주 나 여호와가 너에게 명했으니 그 책임은 내가 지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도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된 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을 해주시는 거죠. 여호수아가 이 말씀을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모세가 없는 상황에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하나님의 첫 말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아주 장황하게 말씀하신 것도 없어요. 내가 네게 명했고, 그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할게. 아주 간단 명료한 명제로 말씀을 하셨어요. 자초지종 없이 거두절미하고 내가 네게 명한 것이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여호수아는 말씀을 의지해서 언약궤를 메고요, 담대하게 요단강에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건너기 전에 어떠한 준비도 하지 않았어요. 나와 함께 하신다니 딛고 나아가자. 다른 대안도 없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요단강에 발을 들였을 뿐이죠. 그러자 흐르던 강이 멈춰섰고 저쪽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서 물이 쌓여가기 시작을 했죠. 아라비아의 바다 염해를 향해서 흘러가던 물도 끊어졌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과 백성들이 모두 다 그 흐르던 요단강의 바닥 마른 땅을 건너갈 수 있었어요. 건넌 이후에 여호수아는 인간의 지식으로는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의 또 다른 전술 앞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전술을 제시하시는 거죠. 매일 한 바퀴씩 육 일을 돌아라. 마지막 칠 일째 되는 날은 일곱 바퀴를 모두 묵언으로 돈 뒤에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고 백성들은 큰 소리로 외치라 하는 말도 안 되는 명령을 내리신 거예요. 그 튼튼하기로 유명한 여리고성 앞에서 이 전쟁이 뭡니까? 인생의 경험과 인생들이 갖고 있는 군사력과 인생들 속에 있는 지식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지혜에 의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전쟁이었고 순종 자체가 전술이 된 여호수아의 첫 전쟁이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여호수아에게 주신 이 전쟁의 전술은 뭐다? 바로 순종의 전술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신 말씀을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고 계세요. 여호수아에게만 국한된 말씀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영적 전쟁의 승리를 지금 이 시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루시고자 우리에게도 각자에게 명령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각자에게 주신 기질대로 하나님은 명령을 하세요. 어떠한 현상이 나타났는데 그 현상에 대해서 반응하는 것은 사람마다 다르죠. 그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나는 그것이 바로 그 사람의 기질인 거예요. 그 기질을 하나님께서 주셨고 그걸 하나님께서 선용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런데 내가 살아있고 내가 나를 죽이지 않으면 그것은 사용되어지지가 않고요. 악용되는 겁니다, 사단에게. 그러나 나를 죽이고 나를 내려놓고 주신 기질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 선용되어지는 거죠. 질그릇과 같은 인생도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질그릇 안에 이 세상에 나의 자아를 가득 채우게 되면 그 질그릇은 결국 산산조각 나게 되죠. 붙일래야 붙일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야 돼요. 내 안의 힘이 아닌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하나님의 힘으로 싸울 때 능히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것으로 한번 싸워보세요. 이길 수 있습니까? 못 이겨요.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그 힘이 있어야만 승리할 수 있는데 그게 복음의 능력이죠. 하나님의 능력. 자신의 묵인 하에서 돌에 맞아 죽어가는 스데반 집사의 모습, 사도 바울이 지난 날을 생각해 봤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죽음을 목전에 두고서도 나오는 그 당당하고도 힘찬 신앙의 고백, 과연 그 근원이 무엇이었을까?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도 바울이 그러한 생각에 빠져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알게 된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고 복음의 능력이구나. 하나밖에 없는 자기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저 용기는 대체 무엇인가? 왜 스데반 집사는 두려워하지 않았을까? 사도 바울은 알게 됐죠. 그래서 오늘 팔 절과 같은 말씀을 한 거죠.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고 당당하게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그랬을 거예요. 예수 믿는 자들이 이단에 빠진 거다, 이렇게밖에는 해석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성령으로 거듭난 바울은 인간의 본능적인 그런 두려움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존재하지 않는 데서부터 시작이 되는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디모데에게 가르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다 라고 가르친 겁니다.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사단이 주는 마음이죠. 두려움은 낙심을 불러오기 때문이고 낙심은 의욕을 불살라 버립니다. 그래서 두려워하면 짓눌리게 되고 짓눌림이 반복되게 되면 결국 파멸에 이르게 돼요. 성령으로 충만한 담대함으로 세상을 이긴 승리자의 개념과는 정반대되는 개념 속에서 머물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자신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서 아담을 살게 하셨고 또 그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교제를 가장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로 살게 하셨어요. 죄를 범하기 전에 아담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면 귀를 기울였을 것이고 음성이 들려오는 곳을 향해서 어린아이처럼 막 달려갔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자 첫 번째 이성적 감정인 두려움에 짓눌려 숨게 된 거죠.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지음받은 아담이 이성적으로 처음 느껴보는 두려움이라고 하는 감정은 불순종의 결과로 생겨난 마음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뭐 나라법을 어긴다든가 누군가와의 약속을 깬다든가 어느 조직에서의 질서를 무너뜨린다든가 하는 쪽에 서게 되면 할 때는 희열이 있을 수 있고 할 때는 내 감정으로 확 할 수도 있겠지만 시가 지나고 나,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런 마음이 생기잖아요. 괜히 했네. 좀 참을 걸. 괜찮을까? 두려움도 생기는 거예요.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피조물에게 심어주신 본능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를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기쁨과 즐거움이 없이는 찬송을 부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찬송을 부르면 더욱더 큰 즐거움과 기쁨이 넘쳐나게 됩니다. 왜? 피조물인 사람의 본능이 창조주 하나님을 향하도록 세팅되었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사람에게 있는 창조주의 디엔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단도 하나님을 흉내내죠. 그런데 모든 것이 복음의 역기능입니다. 사단이 흉내내는, 하나님을 흉내내는 그 모든 것은 다 복음의 역기능이에요. 역천자가 되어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것. 사단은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죠. 지속 가능한 개발 목표. 이거 슬로건으로요. 아젠다 이공이공에서 이공삼공 이 아래에서 세상을 리셋하기 위한 준비를 해나가고 있어요. 여러분, 세상은 리셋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요, 자신의 존재를 문화 콘텐츠를 통해서 계속 나타내고 있어요. 그리고 이 슬로건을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것들. 그리고 내가 세상을 리셋하겠다. 우리나라 영화에도요, 만만치 않게 나와요. 이것들을 그냥 흘려 들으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악의 카르텔을 이루어가면서 큰 성 바벨론을 구축해 나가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땅의 짐승에 속한 음녀들이 등장을 하고 그 음녀들이 바다에서 올라오게 될 짐승 곧 적그리스도의 출현을 위해서 지속적인 준비를 그들 나름대로는 부지런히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뭐예요? 동성애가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요. 또 페미니즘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케이 나타나면서 그들 간의 상호 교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악은 악끼리 뭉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을 짐승의 표를 받은 짐승 같은 사람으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전 세계 사람들이 즐겨보는 여러 각종 문화 콘텐츠와 유명한 경제 잡지 및 언론 보도들을 통해서 자신들의 계획을 공공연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지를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저게 뭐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그것을 보게 되면 그게 보이는 거예요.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 팩트를 보지 못하는 겁니다. 지금 세상의 시간이 몇 시 몇 분을 가리키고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는 자들 가운데 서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구속사의 팩트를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면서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는 사람은 이렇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기계 관련 전공 서적을 한 두세 권 정도 읽었다 치죠. 그 사람은 기계 관련된 전공을 한 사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내가 기계 관련 전공 서적을 깊이 있게 한 두세 권 읽었어. 그리고 마치 전공자처럼 행하는 거죠. 스스로를 맹신합니다. 난 이론으로 가득해. 복잡한 기계실로 들어가는 거죠. 그렇게 하고. 막상 들어가 보면 책에서 예시한 고장 사례와 수리 예시가 현실과 많은 차이가 난다는 것을 그때 알게 되는 거예요. 레버를 좌우로 몇 도로 움직일 것인가, 게이지를 몇 눈금에 맞출 것인가, 파란색 버튼인가 녹색 버튼인가 헷갈립니다. 그러다 기계가 완전히 망가지지 않을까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잘못 만져서 합선 일으키고 혹시 폭발하는 거 아니야? 이런 막막한 현실 앞에서 뒷걸음질 치게 되는 거죠. 이게 뭡니까? 이 모습은요, 아담 이후에 타락 이후에 두려움 가운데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모든 인간들의 자화상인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세상의 지식을 습득하는 데만 애쓰지 말고 하나님의 지식이 없으면 세상 지식 아무리 많으면 뭐합니까? 세상 떵떵거리고 잘 살면 뭐하겠어요? 마지막이 비참한데. 그렇다고 해서 세상 지식을 무시해라가 아니죠. 하나님은 다니엘을 세우셨어요. 다니엘은요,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뿐만이 아니라 자기가 포로로 잡혀갔지만 그 나라의 학업을 열심히 했어요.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시고 그 나라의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이게 뭘 말하는 거예요? 세상의 것도 우리가 주어진 것은 열심히 공부해야 됩니다만 그 근본 지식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만 그것이 선용되어지는 거예요. 사람들은 세상이 주는 편안하고 안전한 울타리를 만들어가기 위한 노력과 함께 사 차 산업혁명, 또 메타버스 같은 그럴듯한 또 다른 세상을 펼쳐나가는 이상주의에 빠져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메타버스를 잘 활용하면 선용되어질 수 있지만 조금만 어긋나고 조금 나사 하나만 빠지게 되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그래서 메타버스에 대해서 신앙적인 측면에서, 교회 측면에서 옳다라고만 해석하는 말씀을 혹시 들은다면 여러분 한 번쯤 그것에 대해서 분별하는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안타까운 이런 현상이 끊임없이 반복되는 것은요, 분수를 모르는 인간 스스로에 대한 과대포장, 과대평가, 곧 교만 때문에 나타나는 거죠. 이것은 결국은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으로 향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 두려움이 그를 약하게 만들고 그 약함이 그들의 영혼을 강타해서 그들로 하여금 불분명한 선악의 기준선 안에서 죄인으로 살아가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사단의 하는 짓이죠. 불분명해진 선악의 기준은 이기심으로 이어지게 되고요. 그 이기심은 다시 두려워하는 그들의 멸망의 문턱, 문 안으로 집어넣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멸망하는 짐승처럼 살아가는 자들의 최후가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초조해지고 안절부절하게 되고 예민하게 되고 짜증이 나고 자신이 늘 공경에 처해 있는 듯한 그런 피해 망상에 사로잡히면서 살아가게 돼요. 피해 망상은 육적, 정신적, 도덕적, 영적 현상으로 나타나는데 두려워하는 자들이 어둠에 속해 있다는 확실한 증거들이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어둠과 빛은 본질이 다르기 때문에 공존 자체가 불가능하죠. 어둠은 저주와 사망, 빛은 축복과 생명, 또한 어둠은 세상이고 빛은 하나님 나라고, 그래서 두려움은 사단에게서 나오는 것이고 빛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이에요. 이게 기본 교리 아니겠어요? 구원의 기본 교리, 복음의 기본 교리를 빛과 어둠으로 지금 여러분께 말씀을 드린 겁니다. 로마서, 로마서 팔 장 구 절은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어야 되셔야 되는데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곧 하나님의 영이 없으면, 다시 말씀드릴까요? 성령이 여러분에게 임재하여 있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결론 난 거예요. 그래서 주님 말씀하시죠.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왜 자꾸 이렇게 반복 반복 반복하실까? 왜 자꾸 하나님의 영을 말씀하실까? 왜 자꾸 그리스도의 영을 말씀하실까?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럼 로마서 일 장 육 절의 말씀에 나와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성령이 내게 임재하여 있지 않으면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 아닌 거예요. 그럼 누구의 것입니까? 사단의 것이죠. 교회 안에 있지만 가라지로 남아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있지만 쭉정이로 앉아있는 겁니다. 결국 세상의 마지막이 되거나 내 인생의 종말이 되면 그는 가라지로 분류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여러분들이 간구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 성령은요, 스스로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성령은 보혜사예요. 도우시는 영이에요. 스스로 작동하는 힘이 아니죠. 여러분들이 만일 성령께서 스스로 움직여서 내가 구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이 스스로 작동해서 나를 도와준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그 생각을 지금부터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걸 그렇게 알고 그렇게 행하고 그렇게 말하고 다니면 그 사람은 기독교를 사교로 변질시키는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은 우리를 도우시는 보혜사로 오셨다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주의 성령께서 나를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주의 영으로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도우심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적어도 세상에 방치된 채로 마귀와 싸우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방치되어 있지 않는 존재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내버려 두라. 방치시킨 거죠. 우리가 똑같은 육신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방치되어 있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면서 아버지의 나라로 자기의 나라를 우리를 인도해 가시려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붙잡아주고 계시는데 어떤 자들에 대해서는 야, 내버려둬. 쭉정이 저 가라지들 그냥 놔둬. 마지막 때 되면 내가 뽑아 다 불사르게 만들어 버릴 거야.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너무나 이러한 말씀이 자주 들려온다라고 해서 이거 너무 식상하게 들으시면 안 돼요. 원래 복음이 이런 거예요. 복음을 꾸며낼 수가 없잖아요. 복음 자체가 간단 명료한 건데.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고 믿지 않으면 구원에서 탈락되게 된다. 이게 복음인데요. 뭐. 지난날 과거 시대에 이런 일이 있어서 기독교가 어떤 두려움을 무기 삼아서 사람들을 억압하고 불안에 떨게 했다 하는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이게 뭐냐? 기독교가 두려움을 무기 삼았다는 것은 사람들을 교회의 꼭두각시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의 진노만을 자꾸 앞세워서 운운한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평안함과 안전함을 누리고 자유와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는 삶을 짓누르는 모든 두려움에서 무조건 벗어나야 한다고 제시했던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요, 성경의 일부에 대해서 왜곡 해석해서 말한 거예요. 하나님은 무조건 진노하시는 분이 아니시거든요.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니 너 이렇게 해라. 하나님께서 너에게 저주 내리실 것이니 그렇지 않으면 않으려면 이렇게 해라. 이런 식으로 자꾸 접근을 하니까 두려워하는 거죠. 인간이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이유는 하나님을 멀리하기 때문이다. 성경은 명백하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두려움이 없어지는 거예요. 인간이 타락하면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더라면 하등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는 뜻입니다. 두려움이 인간 세상에 끼어든 배경이 바로 이것이죠.
두려움은 사람들의 삶을 완전하게 망가뜨리는 주범입니다. 의식주 문제에 대한 두려움, 대인공포증, 폐쇄공포증, 고소공포증, 사람과의 관계에서 빚어지는 크고 작은 시비거리들, 여기서 발생하는 사건, 사고, 고소고발, 이런 두려움을 주는 이러한 요인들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이 두려움은 여기서 감정을 대표하는 대명사라고 볼 수가 있죠. 여러 사건, 사고들, 여러 좋지 않은 환경들, 어려운 상황들을 대표하는 한 단어가 바로 두려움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이를테면 뭐 짜증과 불편함, 심리적 압박감, 집착 증세, 부정적 이런 감정들을 대표하는 걸로 두려움이다, 이렇게 대명사로 말씀드릴 수 있다는 거죠. 우리를 사망의 올무에 걸려 주저앉게 만들기 위해서 사단이 주는 마음이 바로 두려움입니다. 또 순례자로 하여금 잘 가고 있던 천성길을 포기하게 만드는 시련 같은 것이고, 아첨하는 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교만해지도록 하는 아주 미련함, 또 유사한 진리의 길을 제시해서 분별하지 못하게 하는 미혹이고, 선행과 율법에 빠져들게 한 뒤에 가짜 의로움 속에서 허우적거리게 하는 악한 계략들, 이러한 것들이 사단으로 나오는 두려움의 양상들인 거예요. 그 여러분 한 번쯤은 읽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천로역정이라는 책을 여러분들이 혹시 읽어보셨을지라도 정말 읽어보시면 좋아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 있죠. 올무에 걸려 주저앉게 만들기 위해 사단이 주는 마음, 잘 가고 있던 길을 포기하게 만들고 아첨하는 자를 만나고 그래서 교만해지고 유사한 진리의 길을 제시하고, 이게 천로 역정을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린 거예요. 이성적으로 느끼는 첫 번째 감정이었던 두려움의 시작이 불순종의 결과였던 것만큼 모든 인류가 느끼는 두려움은 바로 인간의 죄인됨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있다면 그 인간은 죄인이라고 하는 증거예요. 아담의 죄를 모든 사람들이 반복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는 변덕스러운 사람, 무기력한 사람, 쾌활하고 명랑한 사람, 매사의 사물과 상황을 어둡게만 보는 사람 매우 다양합니다. 인위적으로는 피부 색깔이 검은 사람, 흰 사람, 노란색인 사람, 또 뭐 태생과 성장, 배경, 문화적 이해력에 따라 분류할 수도 있죠. 이렇게 각기 다른 기준으로 분류된다고 하더라도 두려움은 그들 모두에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린이집을 다니는 아이들도, 유치원생들도, 중고등학생, 대학생, 성년, 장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은 다 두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나의 약함 가운데서 오시는 하나님의 강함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내가 너를 강하게 해주겠다 말씀하지 않으세요. 내가 너의 강함이 되어주겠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나를 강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은 나를 강하게 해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내가 너의 강함이 되기 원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지요. 예수님은 참새 한 마리도 그분의 허락 없이 땅에 떨어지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참새보다 귀하니 두려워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두려워하지 않으면 됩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분은 오직 한 분뿐이죠. 세상에 주는 두려움을 능히 이길 수 있는 은사를 주시고 몸과 마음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거예요. 그분을 멀리하면 그분을 두려워하게 되고 세상에 대한 두려움이 겹으로 다가오게 되고 그분을 가까이 하게 되면 담대해지고 기뻐하게 되는 거죠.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이죠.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천로 역정에서 당당히 승리하는 자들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